당시 고등학생 1학년이었던 나는 지각을 많이 하는 바람에 벌점이 쌓여 교내봉사 3일 징계를 받게 됐다. 그때 다른 반이었던 A라는 애랑 같이 교내봉사를 받게 됐는데 교내봉사 대부분은 학교 청소였다. 그 일이 있었던 날은 교내봉사 마지막 날이었다. 하필 비가 많이 오는 바람에 이유 없이 몸이 축축 처져서 청소고 뭐고 아무것도 하기 싫었다. 마침 감독관 선생님도 안 계시길래 나는 A를 꼬셔서 좀 쉬기로 했다.
야, 오늘 선생님도 안 계시는데 한두 시간만 좀 쉬다가 올까?
그럴까?
어디 숨어있을 만한 데 없나?
강당 창고 어때? 지금 강당 아무도 안 쓰잖아.
창고는 문 잠겨있지 않을까?
어제 청소할 때 보니까 문 열려있던데? 그렇게 우리는 강당 창고로 향했다. 창고에 들어서니 창고 특유의 습하고 음산한 기운이 온몸으로 느껴졌다. 우리는 널브러져 있는 의자를 아무거나 집어안고서 A는 낮잠을, 나는 핸드폰을 했다. 나 한 시간만 잘 테니까 깨워줘.
어, 깨워줄게.
한 10분 정도 흘렀을까. 한참 핸드폰 게임을 하고 있는데 무언가 내 등을 건드는 느낌이 들었다. 나는 당연히 A가 내 등을 건드린 거라고 생각하고 뒤에 앉아있는 A를 봤더니 A는 자고 있었다.
뭐지? 내가 잘못 느꼈나?
그냥 무시하고 계속 게임을 하는데 또 내 등을 건드는 느낌이 들길래 바로 뒤를 돌아봤지만 A는 여전히 자고 있었다. 나는 그때까지만 해도 A가 자는 척 연기를 하는 줄 알았다.
야, 장난치지 마. 안 자는 거 다 안다.
A는 내가 말을 걸자 누가 봐도 자다 깬 얼굴로 나에게 짜증을 냈다. 아, 뭐래. 잘 자고 있었는데.
너가 먼저 내 등 쳤잖아.
나 아니라고. A는 이 말을 하고서 다시 잤다.
자기가 먼저 장난쳐놓고 연기하고 있네.
라는 생각을 하고서 나는 다시 핸드폰 게임을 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갑자기 으슬으슬하고 뒷목에 소름이 돋더니 어깨가 뭐에 눌린 듯이 뻐근한 느낌이 들었다. 그와 동시에 A가 눈을 살짝 뜬 채로 끙끙대면서 앓는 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나는 A를 당장 깨워야겠다 싶어 A의 몸에 손을 대자마자 A가 벌떡 일어나더니 여기서 당장 나가자며 나를 끌고 창고를 나가는 것이었다.
야, 갑자기 왜 그래?
아무 말 하지 말고 일단 나와. A는 아까 청소하던 곳까지 나를 끌고 가서야 창고 안에서 있었던 얘기를 해줬다. 야, 나 아까 창고에서 자다가 갑자기 이상한 기분이 들어서 잠깐 깼거든? 근데 몸이 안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막 움직이려고 하다가 눈을 살짝 뜨게 됐는데 웬 시꺼먼 형체들이 네 몸을 휘감고 있었어.